열한 번째 강의 지붕 단면에 대한 상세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반자합판, 반자 높이에 있는 선이 한 선으로 쭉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거를 기초마다 끊어서, 어, 끊어서 제거해 주십니다. 트림. 이 부분, 기초 부분은 다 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끊어 주시고, 그 다음 반자 돌림, 반자 합판, 반자 틀 순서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선 원으로 바꾸, 투로 바꾸시고, 사각형 그리는 명령어 알이씨 치수 가로 삼십육, 세로 사십오. 그럼 이 반자 합판도 단면선 이가 되겠습니다. 반자 틀 역시 사십오, 사십오 사각형으로 그려주시고, 자, 반자틀은 사선을 넣으시고 반자 돌림은 해치를 넣겠습니다. 안시 삼십일, 스케일은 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두 개의 선을 벽체 양 끝쪽에 다 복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기초 사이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똑같이, 역시 여기도 반자 합판은 단면선 이겠죠? 그래서 무브, 그리고 다시 복사. 그래서 모든 지붕에는 이와 같은 순서대로 반자틀, 반자합판, 반자돌림을 순서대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 입면선으로 바꾸시고 위 아래에다가 이렇게 입면선 선 두 개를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반자틀은 사십오, 사십오 각목이 사백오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있어요. 그래서 에이알로 복사합니다. 복사 명령은 뭐 직사각형으로 하셔도 되고 경로로 하셔도 됩니다. 경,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로로 좀 하는 편이고요. 자, 여기서 간격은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그럼 이제 쭉 들어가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기초를 뚫고, 뭐 벽체를 뚫고 들어가죠. 그래서 개수 조절을 하셔야 되겠죠. 개수 조절은 여덟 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열 닫기.
그 다음 달대. 달대는 역시 입면선으로 그리시고요. 두 번째 반자틀에서 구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선긋기, midpoint에서부터 선을 넉넉하게, 모자르면 늘리는 게 불편합니다. 차라리 남는 게 낫지. 오프셋 사십오 밀리미터 내려 그려주시고요. 요 사이는 트림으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굳이 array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카피, 달대 잡으시고 기준점을 반자틀 왼쪽 아래 꼭지점 잡으시고 한 칸 건너 두 번째, 한 칸 건너 두 번째, 역시 또 한 칸 건너 두 번째, 이렇게 가시면 이게 구백 밀리미터 간격으로 일정하게 복사가 되겠죠. 네, 트림으로 지붕을 뚫고 들어가지 않게끔 그 다음에 다 제거해 주시고, 자, 달대바지 넣어줘야 되겠죠. 달대바지는 반자틀을 복사해서 쓰십니다. 카피, 복사, 오른쪽 상단에 꼭지점 잡고 이렇게 기울어지는 쪽, 기울어지는 쪽으로 설치를 해주세요. 올라가는 쪽 말고 아래로 내려가는 쪽 꼭지점에 맞춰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 목재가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갔네요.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주시고 앵커 볼트 나사로 고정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렇게 니은자 모양처럼 입면선으로 두 개의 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걸 다시 복사해서 각각의 달대에 설치를 합니다. 되셨죠? 그 다음 지붕에는 우리가 이제 단열재를 넣죠. 지붕 단열재도 시험 조건에 다 나옵니다. 백팔십 밀리미터라고. 그래서 오프셋 구십 밀리미터, 백팔십의 반인 구십 밀리미터로 선을 다 잡아주시고, 자, 모자른 건 늘려주시고 남는 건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달대 사이도 다 자르세요. 이거는 선의 종류를 단열재 선인 배팅 라인으로 변경을 하시기 전에 미리 다 자르시는 게 수정에 훨씬 더 용이합니다. 이렇게 자르신 후에 단열재선 선택, 해치, 라인 타입은 패팅, 그 다음에 엠오, 특성창 여셔서 스케일 크기는 영 점 이구. 역시 이것도 정확한 값이 아니라 적당히 딱 맞게끔 그려주시면 돼요. 이 값이 더 치수가 뭐 조금 작거나 조금 커도 상관없습니다. 단지 이 단면선 원, 단면선 선을, 단면선을 치고 들어가지만 않으시면 돼요. 닫으시고, 자, 특성 복사 하셔야 되겠죠? 특성 일치, 단열재선 선택하고 속성 변경, 속성 변경. 자, 이렇게 나머지 지붕 쪽도, 지붕 쪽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이쪽은 처마반자. 처마반자는 이제 직접 그리지 않죠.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미 그려놓은 선이 있기 때문에. 자, 복사 카피. 만약 이 반자 틀이 array 성질이 묶여있는 상태면 꼭 explode로 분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선택, 그 다음에 요 세 개 선 선택, 엔터. 이렇게 복사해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당연히 트림으로 다 잘라 주셔야 되겠죠. 카피. 원래는 이렇게 겹쳐지면 안 돼요. 그래서 다 제거해 주시거나 옮겨 주시는 게 좋은데, 사실 채점은 캐드 도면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출력이 된 출력본, 출력본을 보고 채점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겹쳐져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끊어 그려서도 안 되지만 웬만하면 끊어 그리셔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파일이 아닌 그림을, 출력본 그림을 보고 채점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어찌됐든 가급적이면 끊어 그리지 마시고 겹치지 않아야 될 부분은 겹치지 않게 그려주시는 게 좋겠고요. 지붕도 욕실처럼 방수가 들어갑니다. 오프셋 이십 밀리미터, 마감선 이십을 먼저 잡아주시고 끝선 따로 그리신 다음에 선이 다 떨어져 있으니까 필렛으로 마무리 다 해주시고, 자, 요 선을 다 단면선 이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 물 끊기홈 사각형으로 이렇게 위치나 크기는 대략 정해주시면 됩니다. 물 끊기홈이라는 게 뭐냐? 자, 비가 오면요, 빗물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졌을 때 타고 흘러내려가겠죠. 근데 이게 그냥 일로 똑 떨어지면 좋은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홈을 딱 끊어주면은 빗물이 여기서 멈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똑똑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지붕 방수 넣어야 되겠죠. 오프셋 십 밀리미터, 선의 레이어는 해치로, 라인 타입은 히든으로, 엠오 눌러서 축척은 영 점 오로 주시고, 그 다음 여기 특성 일치로 일단 특성 맞춰주신 다음에 트림이든 필렛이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지붕의 방수까지 다 끝이 났고요. 자, 레이어는 단면선 이로 바꾸시고 이제 기와 쌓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와 쌓기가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분들이 많이 계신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오프셋 이십 밀리미터 세 번 복사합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끝에는 끝선과 끝선을 이어서 일직선으로 잡아주시고 오프셋 삼백 밀리미터 간격 복사, 다시 오프셋 이십 밀리미터, 여기까지가 기와고요. 오십 밀리미터, 이십사, 요 이십사 밀리미터는 기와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선을 이으실 때 반드시 여기 끝선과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번째 교차점 여기를 선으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여기를 잇거나 여기를 이으신 분들이 간혹 계신데 이러면 기와가 잘못 그려지는 게 됩니다. 끝선에서부터 세 번째, 끝선에서부터 세 번째, 그 다음에 나머지 선들은 다 지우시고요. 역시 이것도 트림이 됐던 필렛이 됐던 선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와거리 사선 넣어주시고요. 요거를 array로 복사하게 됩니다. 자, 이거 계산 좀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백 밀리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 치수를 빼시는 거예요. 이 거리가 사십사 밀리미터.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이게 이제 array의 거리, 입력 거리 값이 되거든요. 이백오십육 밀리미터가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array 에이알 기와만 선택하시고 엔터. 그 다음에 경로 array로 요 선을 잡습니다. 제일 바깥선. 그 다음에 간격은 이오육. 그리고 이 겹쳐진 부분을 확대했을 때 두 줄로 보이지 않아야 돼요. 아무리 확대해도 두 줄로 안 보이죠? 그리고 여기 하나가 이제 더 나갔죠? 이제 반대쪽도 그리게 되면 겹쳐지거나 이제 교차가 됩니다. 그래서 개수는 하나를 빼주십시오.
네, 이렇게 되면 됩니다. 물론 어차피 나중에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해된 상태로 마무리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은 기와 턱이라고 해서 다른 것들과 달리 조금 턱을 빼줘야 되거든요. 자, 오프셋 육십 밀리미터 앞으로 턱 빼주시고 다시 이십 밀리미터 나온 걸 안으로 들여주시고 요걸 밑으로 내려주시고, 요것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인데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숙달을 하세요. F 필렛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밑으로 내려주시고, 여기도 기와 받침대죠. 오프셋 이십사 밀리미터 트림으로 제거해 주시고 사선으로 선 그어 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해치를 제외한 나머지 지붕 단면 상세도가 완성이 됐습니다.